그의 집에서는 바로 며칠 전 아내의 장례가 치러졌습니다. 평생을 함께한 반려자를 잃은 슬픔은 그 어떤 슬픔보다도 깊고 무거울 터. 그의 친구 혜시가 조문을 위해 그의 집을 찾아왔을 때 그는 당연히 벗이 통곡하며 슬픔에 잠겨 있으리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상상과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그는 슬퍼하기는커녕 마치 잔칫날처럼 질그릇을 두드리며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어이가 없어진 혜시가 그를 꾸짖었습니다. 아니, 자네는 어찌 그럴 수 있는가? 함께 늙어 자식까지 키운 아내가 죽었는데 곡을 하지는 못할 망정 동이를 두드리며 노래를 부르다니 너무 심하지 않은가? 그러자 그 남자가 태연하게 대답했습니다. 나라고 어찌 슬프지 않았겠는가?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니 내 아내는 원래 형체도 기운도 생명도 없는 존재였네. 그 무후에서 기운이 생기고 형체가 생기고 마침내 생명을 얻어 이 세상에 태어났지. 그리고 이제 다시 변화하여 죽음으로 돌아간 것일세. 이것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운행하는 것과 같은 자연의 이치일 뿐. 지금 아내는 천지라는 거대한 방에 편안히 누워있는데 내가 여기서 소리 내어 운다면 그것이야말로 천명을 모르는 것이 아니겠는가. 그래서 나는 울음을 그치고 이렇게 노래를 부르는 것이라네. 이 남자의 이름은 장주좌ng저우, 우리가 흔히 장자좌ng즈라고 부르는 2300여 년 전 중국 전국시대의 위대한 사상가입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인생의 모든 얽매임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지혜를 함께 나누는 시니어 담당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는 유교의 엄격한 질서와는 전혀 다른 자유롭고 유머러스하며 자연을 닮은 지혜를 설파했던 장자의 삶과 사상을 통해 우리 시니어들이 인생의 마지막 장에서 마주하게 되는 가장 큰 두려움, 쓸모 없어짐과 죽음으로부터 어떻게 하면 자유로워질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인생의 황혼기에 이르면 우리는 수많은 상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평생을 바쳤던 직장에서 은퇴하며 사회에서의 쓸모를 잃어버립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아지면서 예전에 할 수 있었던 수많은 일들을 할 수 없게 되고 쓸모없는 몸이 되었다고 느끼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는 죽음이라는 피할 수 없는 마지막 상실과 대면해야만 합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쓸모 있는 존재가 되라고 말합니다. 더 많이 생산하고, 더 많이 성취하고, 더 높은 자리에 오르라고. 이러한 세상의 잣대 속에서 더 이상 쓸모를 증명할 수 없게 된 노년의 삶은 종종 무가치하고 실패한 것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바로 그런 우리에게 벼슬을 주겠다는 왕의 제안마저도 나는 진흙탕 속에서 꼬리를 끌며 노는 거북이가 되겠다며 거절했던 장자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지혜를 보여줍니다. 그는 우리에게 세상이 말하는 쓸모 있음이야말로 우리를 가두는 가장 큰 감옥이며 진정한 자유와 행복은 역설적이게도 쓸모없음을 기꺼이 끌어안을 때 찾아온다고 말합니다. 오늘 이 영상은 고리타분한 고전을 공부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장자가 남긴 기상천외하고 유머러스한 이야기들을 함께 즐기며 우리를 올가매고 있던 모든 불안과 의무감의 밧줄을 끊어내고 어린아이처럼 자유로운 영혼으로 돌아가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2300년 전 한 위대한 자유인이 우리에게 보내온 유쾌한 초대장. 그 세 가지의 가르침 속으로 지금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첫 번째 교훈은 우리를 평생 짓눌러왔던 쓸모있음이라는 강박에서 벗어나 기꺼이 쓸모없는 존재가 되는 즐거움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장자 철학의 가장 핵심적이고 우리 시니어들에게 가장 해방적인 가르침입니다. 장자는 인간 세상 연지엔스 편에서 그의 친구 혜시와 함께 쓸모있음과 쓸모없음에 대한 재미있는 이야기를 나눕니다. 어느 날 목수 장석이 제자들과 함께 길을 가다가 마을의 사당에 심겨 있는 어마어마하게 큰 상수리 나무를 보게 됩니다. 그 나무는 수천 마리의 소를 가릴 수 있을 만큼 거대하고 그 둘레는 100아름이나 되었습니다. 제자들은 그 위용에 감탄했지만 스승인 목수는 거들떠보지도 않고 그냥 지나쳐 버립니다. 제자들이 그 이유를 묻자 스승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저 나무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산목사무이다. 저 나무로 배를 만들면 금방 가라앉을 것이고 관을 짜면 금방 썩을 것이며 기둥을 만들면 좀 있을 것이다. 저렇게 아무 쓸모가 없었기 때문에 저토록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이다. 그날 밤 목수의 꿈에 그 상수리나무가 나타나 그를 꾸짖습니다. 너는 나를 저 쓸모 있는 과일나무들과 비교하는가? 저들은 열매를 맺는 순간 가지가 꺾이고 욕을 당하는 운명을 맞이한다. 그들은 스스로의 쓸모 때문에 제명을 다하지 못하고 일찍 죽는 것이다. 나는 오랫동안 일부러 쓸모없는 존재가 되려고 노력해왔다. 이제 죽음을 앞두고 비로소 그것을 터득했는데 너는 나를 쓸모없다고 말하는가? 이 쓸모없음이야말로 나에게는 가장 큰 쓸모다용이니라. 장자는 또 다른 이야기에서 그의 친구 혜시가 우리 집에 큰 가죽나무가 있는데 줄기는 울퉁불퉁해서 먹줄을 칠 수 없고 가지는 뒤틀려서 그림쇠를 댈 수가 없네. 길가에 서 있지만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네라고 불평하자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렇다면 그 나무를 아무것도 없는 드넓은 들판에 심어두고 그 곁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소요하며 그 그늘 아래 편안히 누워 지내는 것이 어떻겠는가. 그 나무는 쓸모가 없기 때문에 도끼에 찍힐 일도 누가 와서 해칠 일도 없을 것이네. 쓸모없음이 어찌 근심거리가 되겠는가. 시청자 여러분, 이 쓸모없는 나무의 이야기가 마치 우리 자신의 이야기처럼 들리지 않으십니까? 우리는 평생을 쓸모있는 나무가 되기 위해 살아왔습니다. 좋은 재목이 되어 집안의 든든한 기둥이 되어야 했고 탐스러운 열매를 맺어 사회에 기여해야만 했습니다. 우리는 나의 개성과 내가 진짜로 원하는 것을 희생하며 세상이 요구하는 네모반듯한 모양으로 나 자신을 깎아냈습니다. 돈 안 되는 일, 뜬구름 잡는 소리라는 비난을 듣지 않기 위해 우린 예술이나 철학과 같은 쓸모없는 것들을 멀리하고 오직 쓸모있는 것들만을 추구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은퇴와 함께 혹은 건강이 약해지면서 더 이상 예전처럼 단단한 기둥이 될 수도 탐스러운 열매를 맺을 수도 없게 된 지금, 우리는 마치 목수에게 버림받은 나무처럼 자신의 존재 가치를 잃어버렸다고 느끼며 깊은 상실감에 빠집니다. 바로 이런 우리에게 장자는 축배를 들자고 말합니다. 축하합니다. 당신은 드디어 쓸모의 감옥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이제 당신은 더 이상 누군가를 위해 자신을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당신은 세상의 잣대로부터 자유로워져 온전히 당신 자신을 위한 삶을 살 수 있는 권리를 얻게 된 것입니다. 당신의 쓸모 없어짐은 상실이 아니라 당신이 평생에 걸쳐 얻어낸 가장 위대한 자유입니다. 이제 당신만의 광활하고 아무것도 없는 들판을 찾아 그곳에 당신이라는 이름의 쓸모없는 나무를 심어보세요. 평생 돈이 안 된다는 이유로 미뤄두었던 시를 쓰거나 그림을 그려보세요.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 창조의 과정 자체가 당신에게 기쁨을 준다면 그것이야말로 가장 큰 쓸모입니다. 아무런 목적 없이 동네를 어슬렁거리고 공원 벤치에 누워 구름이 흘러가는 것을 멍하니 바라보세요. 그 아무것도 하지 않음의 시간이 당신의 지친 영혼을 치유하고 당신에게 가장 깊은 평화를 선물할 것입니다. 장자가 우리에게 가르쳐준 세상의 쓸모는 우리를 해치지만 쓸모없음은 우리를 살립니다. 당신의 남은 인생을 이 자유롭고 즐거운 쓸모없음으로 가득 채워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교훈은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죽음을 삶의 끝이자 단절로 여기는 대신 자연의 일부로서 겪게 되는 하나의 자연스러운 변화의 과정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삶과 죽음이라는 이분법적인 경계를 허물고 거대한 생명의 순환 속에서 노니는 지혜입니다. 장자의 사상을 가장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유명한 이야기는 바로 호접지몽 호디의 질몽, 나비의 꿈 이야기일 것입니다. 언젠가 나 장주가 꿈의 나비가 되었다. 훨훨 날아다니는 나비. 그저 즐겁기만 하여 내가 장주임을 알지 못했다. 문득 잠에서 깨어나니 나는 틀림없는 장주였다. 알 수 없구나. 장주가 꿈의 나비가 된 것인가? 나비가 꿈의 장주가 된 것인가? 이 짧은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가 현실이라고 믿는 이 삶과 꿈이라고 여기는 저 세계 사이에 과연 절대적인 경계가 존재하는가? 지금의 나라는 이 존재가 정말로 나의 유일하고 최종적인 모습인가? 장자에게 삶과 죽음의 관계는 바로 이 장주와 나비의 관계와도 같았습니다. 그는 삶과 죽음을 서로 반대되는 두 개의 상태가 아니라 거대한 도다오의 흐름 속에서 하나의 사물이 다른 사물로 끊임없이 모습을 바꾸어 나가는 물화우화, 즉 사물의 변화 과정의 일부로 보았습니다. 씨앗이 싹이 되고 싹이 나무가 되고 나무가 썩어 다시 흙이 되는 것처럼 우리의 삶 역시 무우에서 태어나 잠시 나라는 이름의 옷을 입었다가 죽음을 통해 다시 다른 무언가로 변화해가는 자연스러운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그의 생각은 그의 친구들의 죽음 앞에서 더욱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그의 친구 자래가 병들어 죽어가자 다른 친구들이 문병을 와서 슬퍼합니다. 하지만 자래는 오히려 태연하게 말합니다. 위대한 조물주가 나를 어떤 모습으로 바꾸어 놓을지 어찌 알겠는가? 나의 왼팔을 달구로 만들어 새벽을 알리게 할지, 나의 오른팔을 석궁으로 만들어 새를 잡게 할지, 혹은 나의 엉덩이를 수레바퀴로, 나의 정신을 말마로 만들어 수레를 끌게 할지도 모르지. 그에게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모습으로 변신하는 흥미진진한 모험이었던 것입니다. 서론에서 이야기했듯 아내의 죽음 앞에서 그가 슬픔을 거두고 노래를 부를 수 있었던 것, 바로 이러한 깊은 깨달음 때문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에게 죽음은 인생의 가장 큰 공포입니다. 우리는 죽음 이후에 나라는 이 소중한 존재가 완전히 소멸해 버릴 것이라고 생각하며 두려움에 떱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든 죽음을 외면하려 하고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금기시합니다. 하지만 장자는 우리에게 그 두려움의 감옥에서 걸어 나올 수 있는 문을 열어줍니다. 나라는 이 작은 자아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나를 더 큰 생명의 흐름의 일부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크고 위대한 존재입니다. 당신은 단지 70년, 80년을 살다가는 개별적인 존재가 아니라 수억 년에 걸친 생명의 진화, 당신의 조상들로부터 이어져 내려온 거대한 역사의 강물이 잠시 당신이라는 이름의 그릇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죽음은 그 그릇이 깨어지고 그 안에 강물이 다시 거대한 자연의 바다로 돌아가는 과정일 뿐입니다. 당신의 몸을 이루었던 원자들은 흙으로 돌아가 새로운 꽃을 피우는 걸음이 될 것이고, 당신이 남긴 사랑과 기억은 당신의 자녀들과 손주들의 삶 속에서 계속해서 살아 숨 쉴 것입니다. 장자가 나비의 꿈을 통해 보여주었듯이 나라는 경계를 조금만 허물어 보세요. 그러면 죽음은 더 이상 두려운 끝이 아니라 내가 또 다른 어떤 아름다운 것으로 변화해가는 자연스럽고 신비로운 과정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세 번째 교훈은 인생의 마지막 단계에서 우리가 추구해야 할 최고의 경지는 더 많은 것을 성취하기 위해 애쓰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모든 인위적인 힘과 목적의식을 내려놓고 세상의 흐름과 하나가 되어 저절로 살아가는 법을 터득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장자가 말하는 무위자연 무웨즈랑의 가장 깊은 지혜입니다. 장자는 양생주 양선주 편에서 포정 바오딩이라는 이름의 전설적인 백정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포정이 문예군이라는 왕을 위해 소를 잡는데 그의 칼놀림이 너무나 신기에 가까워 마치 한 편의 아름다운 춤과도 같았습니다. 왕이 감탄하며 그 비결을 묻자 포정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제가 처음 소를 잡을 때는 눈에 보이는 것이 소 전체였습니다. 하지만 3년이 지나자 더 이상 소 전체가 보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19년이 지난 지금 저는 마음의 눈선으로 소를 볼 뿐 육체의 눈으로는 보지 않습니다. 저의 감각은 멈추 정신이 이끄는 대로 칼을 놀릴 뿐입니다. 저는 소의 타고난 결을 따라 뼈와 살 사이의 빈 공간으로 칼을 움직입니다. 그러니 칼날이 뼈나 힘줄에 부딪힐 일이 없고 19년 동안 수천 마리의 소를 잡았지만 제 칼날은 방금 숫돌에 간 것처럼 날카롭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소 잡는 기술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세상과 부딪히지 않고 조화롭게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한 깊은 은유입니다. 소는 우리가 마주하는 세상의 복잡한 문제들이고 칼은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의지와 힘만으로 세상이라는 소의 뼈와 힘줄에 정면으로 부딪히며 살아갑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쉽게 지치고 상처받으며 우리의 칼날 영혼은 무뎌져 갑니다. 하지만 포정은 다릅니다. 그는 내가 소를 잡는다는 목적의식마저도 잊어버린 무위우외의 경지에 이르렀습니다. 그는 자신의 힘으로 소를 해체하는 것이 아니라 소의 타고난 결, 즉 세상의 자연스러운 흐름다에 자신을 맡깁니다. 그럴 때 그의 칼은 저항 없이 마치 춤을 추듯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의 노년이야말로 이 포정의 칼과 같은 지혜를 발휘할 수 있는 최적의 시기입니다. 젊은 시절, 우리는 우리의 힘과 의지만으로 세상이라는 단단한 뼈에 수없이 부딪혀왔습니다. 우리는 노력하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믿으며 때로는 세상의 결을 거슬러 가며 필사적으로 싸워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의 칼날은 수없이 이가 빠지고 무뎌졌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수십 년의 경험을 통해 우리는 마침내 세상에 보이지 않는 결을 볼 수 있는 눈을 갖게 되었습니다. 무엇이 순리이고 무엇이 영리인지, 언제 힘을 주어야 하고 언제 힘을 빼야 하는지를 우리는 이제 머리가 아닌 몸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억지로 무언가를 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당신의 어깨에 들어간 과도한 힘을 빼고 당신의 삶이라는 소의 결을 따라 당신의 칼을 자연스럽게 움직여 보세요. 자녀들과의 관계에서 그들을 억지로 바꾸려 하기보다 그들의 타고난 결을 존중하고 그들 사이의 빈 공간으로 부드럽게 들어가 보세요. 건강을 관리할 때도 무리하게 젊음을 되찾으려 하기보다 내 몸의 자연스러운 흐름에 귀를 기울이고 그 결에 맞는 소박한 실천을 해나가세요. 평생에 걸쳐 당신의 손에 익은 그 일들을, 그것이 요리이든 청소이든 혹은 사람을 대하는 것이든 이제는 목적의식마저도 잊은 채 포정처럼 춤을 추듯 즐겨보세요. 힘을 뺄 때 우리는 비로소 가장 강해지고 모든 것을 잊을 때 우리는 비로소 모든 것을 알게 됩니다. 장자. 우리는 그의 삶에 대해 아는 것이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중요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그는 장자라는 이름의 껍데기마저도 벗어 던지고 한 마리의 나비가 되어 혹은 진흙탕 속의 거북이가 되어 지금도 우리 주변 어딘가에서 자유롭게 노닐고 있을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신의 삶과 철학을 통해 우리를 올가매는 모든 경계와 잣대로부터 우리를 해방시키려 했습니다. 쓸모 있음과 쓸모 없음, 삶과 죽음, 나와 너, 그리고 옳고 그름이라는 모든 이분법적인 감옥의 문을 활짝 열어젖혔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의 유쾌하고도 심오한 지혜를 통해 우리 인생의 마지막 장을 자유롭게 살아가는 세 가지의 길을 배웠습니다. 세상이 정해준 쓸모의 기준을 벗어 던지고 기꺼이 쓸모없는 나무가 되어 누리는 자유. 죽음을 끝이 아닌 자연스러운 변화의 과정으로 받아들이고 나라는 경계를 넘어 노니는 자유. 모든 인위적인 힘과 목적의식을 내려놓고 세상의 결을 따라 춤을 추는 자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 당신은 당신의 긴 인생 여정을 통해 이미 세상의 수많은 쓸모 있음의 의무를 다해 오셨습니다. 당신은 충분히 애썼고, 충분히 노력했으며, 충분히 책임져 왔습니다. 이제는 그 모든 무거운 짐을 내려놓을 시간입니다. 이제는 당신에게 남아있는 가장 소중한 권리, 즉 자유로워질 권리를 마음껏 누리실 시간입니다. 장자가 우리에게 남긴 마지막 선물은 바로 이 자유에 대한 가장 위대한 초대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시선과 모든 의무와 모든 불안으로부터 벗어나 그저 당신 자신으로, 마치 처음 세상에 온 아이처럼 혹은 이 세상을 마지막으로 떠나는 나비처럼 가볍고 충만하게 존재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남은 모든 날들이 장자의 웃음소리처럼 유쾌하고 자유로운 춤이 되길 시니어 담당 목사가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오늘 당신을 가장 자유롭게 했던 쓸모없는 순간은 언제였는지 댓글로 나누어 주세요. 당신의 이야기가 다른 이에게 큰 해방감을 선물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